갓성비 종아리 마사지기 세 종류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페스츠키의 전기 삼백육십 도 기압 종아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다리와 팔 마사지에 모두 활용할 수 있어요. 근육 경직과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주는데 특히 사무직 종사자들에게 추천해요. Progressive 공기압 마사지 디자인으로 삼백육십 도 종아리 주위를 마사지해주며 세 가지 마사지 모드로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줘요. 종아리 강성을 완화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며 아름다운 다리를 만들어준답니다. 편리한 무선 사용으로 언제 어디서나 마사지를 즐길 수 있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마사지기를 만나보세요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발 기압 다리 마사지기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데요. 삼백육십 도로 다리를 마사지해주는데요. 이 제품은 무선으로 휴대하기 편하고 안전을 위해 이십 분 후에는 자동으로 멈춰요. 또한 무릎 부분에는 가열 기술이 추가되어 더욱 편안한 마사지를 제공해줍니다. 제품은 크기가 크고 브랜드는 유해로 중국에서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편리하고 효과적인 발 기압 다리 마사지기 한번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선 종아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뜨거운 압축과 다리발 주무르기, 에어백 마사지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더블 에어백 마사지로 깊은 근육 이완과 다리 피로를 완화해주고 세 가지 마사지 모드와 다양한 강도 조절로 여러분의 실제 요구를 충족시켜줘요. 또한 삼 단계의 고온 압축과 지능형 온도 제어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다리 압력을 감소시켜줘요. 무선 리모컨을 사용하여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서 편리하답니다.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어 사무, 쓰기, 독서, 게임, 집안일 등 여러분의 일상의 활용도가 높아요. 이렇게 편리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춘 무선 종아리 마사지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